와, 분명히 뭐야?
어, 긴급이야, 긴급, 긴급. 지금 김 선생님이 어, 몇 분 전이지? 이 분 전에 카톡이 오셨는데 공부해서 배가 고픈지 좀 뭔가 야식거리를 좀 찾으시네요. 지금 후다다다 빨리빨리 만들어야겠어요. 십 분 안에 오실 거라 지금 설명할 시간이 없어요. 다 자막으로. 됐어. 됐어. 오, 잠겨. 아, 덜 녹았네. 아, 덜 녹았다. 아, 안 돼. 손 열로 녹여. 우리는 오렌지 아래. 지금 노래가 나, 노래가 부를 때가 아니다, 추원아. 저번에 남은 청경채랑 이렇게 먹어봤는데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청경채에 우삼겹 똘똘똘 이렇게 순식간에 완성입니다. 오, 봐봐, 봐봐, 봐봐. 음, 소리가 너무 좋다. 이제 여기다가 간장 소스를 바르면 끝입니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왔어요.
<laughs>
이제 막 소스 발랐는데 잠깐만.
아, 진짜?
어, 헤헤헤.
아니, 뭐 이렇게 요리를 자기가 해, 자기야! 이게 뭐야?
잠깐만, 소스당 만들었어.
아니, 뭐, 아니, 진짜 집에 있는 거, 있는 거면 됐는데, 너무 멋, 거창, 너무 멋있는 거였는데?
아니에요. 지금 이거 소스 바르느라 포옹을 못해. 자기 일로 와서 해줄래요? 아유, 아, 왔어요. 아유, 추웠나 보다. 볼이 차갑네.
음, 요즘 좀 그래도 어제보다 나은데, 오늘 좀 춥기는 해.
응.
밤에 올 때가 제일 추워.
아, 그래?
응.
그럴만 하겠다, 진짜. 어쩜 딱 내가 쿠팡으로 오이고추를 시켰는데 여기다 오이고추 딱 찍어 먹으면 생선일 것 같지 않아?
응.
두 개? 두 개나?
응, 충분히. 오, 냄새.
산 게 없어가지고 괜히 <laughs> 쌈장에도
에이. 진짜 뭐가 한 게 없어. 음! 청간장에 뭐 넣었어?
아무것도 안 넣었어.
와, 끝내주네?
내가 오늘 갑자기 불현듯 생각난 건데 다른 부부들은 하루에 얼마나 보고 살아?
음.
<laughs> 저희는 이게 학생 부부다 보니까 시험 기간은 거의 하루에 삼십 분? 한 시간 요렇게밖에 못 보거든요.
그치.
우리도 언젠가는 같이 저녁도 먹고 주말에 당연하게 막 늘어져 있고 그런 날이 오겠지?
음. 아, 그럴 거야. 일 년만 더 기다리면 돼.
일 년만 더 버티면 돼.
음, 고마워요.
아니에요. 잘 먹으니까 좋네.
이런 귀한 음식을 먹을 수가 없어.
왜?
그냥 학생만 먹었다.
<laughs> 얼른 먹고 얼른 씻고 자. 아, 여기 문 열어놔 버렸네 내가. 어, 여기 이렇게 됐어. 내일 날씨 봤어?
내일 날씨 뭐 오늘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저기 거야 일단.
김 선생님이 어제 결국 집에 안 들어오셨어요. 이번 시험 기간에 유독 막 공부 말고도 이런저런 게 다 겹쳐서 어쩔 수 없이 밤을 새버리셨답니다. 주르륵. 그래서 방금 통화했는데 지금 너무 꼬질꼬질이라고 이따가 시험 하나 끝나면 좀 씻고 점심도 먹을 겸 집에 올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목소리가 진짜 <laughs> 너무 지쳐 보이는 거예요. 이거 와이프들만 뭔가 느낄 수 있는 그런 마음인 것 같아. 뭐 정말 별건 아니지만 딱 왔을 때 기분 전환이라도 조금 되라고 뿌띠 겨울 단장을 해볼까 봐요. 이게 지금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받았던 것들. 아, 되려나? 오, 된다. <laughs> 예쁘다. 아, 좋았어. 사랑이 아닌 단어로 사랑을 말해주세요. 아, 요즘 이 노래 푹 빠져가지고 계속 흥얼거리게 되네요. 이게 사랑이 아닌 단어로 사랑을 말해주세요라는 노래인데 노래가 너무 좋아요. 완전 말랑말랑이야. 이렇게. <laughs> 아, 귀엽다. 뭔가 되게 엄청 큰 멋진 틀이나 이런 건 없지만 귀염 뽀짝한 분위기입니다. 예쁘다. 좋아할 것 같아. <laughs> 이제 겨울이고 연말이니까 제가 작게 선물 하나 드려도 괜찮을까요? 며칠 전에 우연히 어떤 브랜드를 하나 알게 되었는데 어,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고로 여기서부터는 유료 광고가 포함된 부분입니다. 이, 삼 주 전에 vlog에서 저 신혼부부 그 집들이 선물 사려고 신세계 다녀왔었잖아요. 저는 그때 어, 접시랑 와인을 사서 갔었는데 이제 밥 먹고 그 선물을 다 같이 뜯어봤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 어떤 친구가 사온 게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게 분명 화병인데 디퓨저면서 꽃이고 또 인테리어 오브제야. 그래서 다들 오 이거 진짜 괜찮다 했었는데 어쩜 대박. 저한테 딱 선물을 넣어주시겠다고 그 제안 메일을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 링크 받았습니다. 아무튼 오늘 소개하고 또 선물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오도니의 프리저브드 천연 실내 디퓨저예요. 솔직히 연말이나 뭐 집들이 선물, 가벼운 선물로 접근하기 좋은 게 디퓨저잖아요. 문제는 평범한 디퓨저는 어딘가 모르게 좀 신경을 덜 쓴 것 같고 그런 느낌 아시죠? 근데 이건 왜 괜찮다고 생각했냐면 패키징부터가 일단 일반 디퓨저랑 다르게 화병 컬러랑 원하는 향, 그리고 여기 preserved까지 맞춰서 선택할 수가 있어요. 저는 지금 오도니에서 신제품 라인 한 가지를 전부 보내주셨는데 여기 자세히 보면 반투명의 고급스러운 호리병에 이렇게 로고가 각인이 되어 있어요. 컬러는 퍼플이랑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인데 저희 집 거실에는 요거 화이트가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이거 핑크색도 너무 예쁘다. 그래 맞아, 이거였어. 친구 집에서 보다가 우리 집에서 보니까 이게 또 다르게 예쁘네요. 참고로 디퓨저는 이 스틱 교체 주기가 제일 중요해요. 보통 평균 삼 주에서 삼 주 반 정도 사용했을 때 수명이 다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때는 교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교체를 안 해도 에탄올은 계속 휘발되거든요. 그럼 향은 덜 나는 건데 액은 계속 날아가는 거라 이 스틱 교체를 아끼는 건 오히려 손해입니다. 다섯 가지 향 전부 다 다르게 매력이 있지만 지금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소피 데빌이랑 포르투나예요. 소피 데빌은 친구 집에서도 맡아봤었던 건데 뭐랄까 은근하게 깊고 고급스러운 꽃향기, 침실에 잘 어울리는 향이고, 포르투나는 자연향, 그 풀잎 같은 향이 담긴 뭔가 좀 fresh한 느낌이 들어요. 오렌지가 섞인 뭔가 좀 시트러스한 향이 굉장히 잘 어울려서 방금 시향이 보자마자 훅 했습니다. 아무튼 특별한 날 소중한 분들께 선물하기 좋은 디퓨저라 저도 연말 선물 겸 작지만 총 열 분께 이 디퓨저를 드리고 싶어요. 한 병이면 거의 한 삼 개월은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시고 혹시 연말 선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려봅니다.
다시 봐도 너무너무 예쁘다. 오늘 요리는 어, 좀 설레는 거 있어요. 짜자잔! 그리들! 그리들이 생겼습니다. 이거 친구가 자기 안 쓴다고 저한테 주고 간 건데 저 이 그리들을 처음 써봐가지고 어제 쿠팡으로 뚜껑도 시켰잖아요. 그렇다고 뭐 엄청 대단한 요리를 할 것도 아니면서. 설레! 저의 첫 그리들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고기도 구워 먹고 부대찌개도 해 먹고 이것저것 다 해 먹을 거예요. 이거는 쿠팡에서 산 뚜껑. 어쩌면 이게 딱 이렇게 사이즈가 맞는 거예요. 왠지 모르게 한 세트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좋다. 어제 쿠팡을 보는데 요런 게 있는 거예요. 어, 친환경 샤브샤브용 버섯 모드. 이것저것 다양한 버섯 먹고 싶은데 막 하나씩 사기는 좀 그럴 <laughs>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좋다. 진짜 딱 샤브샤브용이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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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지금 만드는 거는 제가 아주 오래전에 중국 분이신가? 무슨 중국인이 샤브샤브 먹는 영상을 봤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그 모양이 계속 기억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뭔지 모르지만 제 기억과 상상력을 더해서 만들어 보고 있어요. 링 모양으로 야채들을 차곡차곡 올려준 다음에 됐어. 이 샤브샤브용 고기를 둘러줍니다. 이렇게 링 모양으로 쭉 둘러줬어요. 예쁜데? 이 안에다가 청경채, 남은 버섯, 약간 대파 같은 게 이렇게 있었어. 맞아 맞아. 우리 선생님 오실 시간 다 됐는데 딱 맞춰서 만들었어요. 이거 그 뭐라고 하지? 크리스마스에 그 벽에다 걸어놓는 그 틀이 있잖아요. 꼭 그것처럼 생겼죠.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예쁘... 어머, 잠깐.
자기 왔어요?
나.
오, 어떡해. 어떡해. 생각보다 빨라.
야, 그래?
어떡해. 아이고, 아예 못 잔 거야?
아니야, 그 조금은 잤어.
조금은 잤어?
응. 근데 자기 어디서 좀 좋은 냄새 나는데?
아! 이거 자기를 위해 내가 또 뿌띠 크리스마스 단장을 해야지. 잠깐 눈 감아봐.
알았어, 알았어.
<laughs> 자기를 위한 내가 <laughs> 잠깐만, 이걸 내가 꺼놨었어.
크리스마스인데?
<laughs> 어때?
나를 위한 크리스마스 그거야?
아, 맞아. 이거야. 자기가 좋은 향 난다고 했던 게. 예쁘지? 이런 거 본 적 있어?
오, 아니 너무 예쁜데? 그리고 향이 별로 머리가 안 아파. 코고 때문에 이런 게 민감하거든.
아, <laughs> 맞아. 우리 선생님 비염 때문인지 뭐 알레르기인지 아직 안 밝혀졌는데 꽃향기 이런 거 잘못 맡으면 하루 종일 막.
음, 머리가 너무 아프고 취약해 내가.
맞아. 이거 이건 괜찮아?
응, 완전 괜찮네.
아무튼 자기를 위한 뿌띠 크리스마스 존을 꾸며놨어.
고마워.
<laughs> 왜 꼬집었어?
응, 고마워서.
<laughs> 밥 먹자.
응?
이거 내려놓고 갈아입고 와요.
응?
이것도 <laughs> 자기를 위한 메뉴야.
뭔데 뭔데?
아니, 밤새서 공부하고 나면 약간 그 소화기관 같은 것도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뭔가 양념 팍팍 친 그런 거는 좀 하기 그래가지고.
어.
하나, 둘, 셋, 짜라라. <laughs> 이거 뭐라고, 이거 나도 이거 처음 만들어봐.
<laughs> 살면서 처음 보는데?
이거 뭐라고 이름을 붙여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약간 그 샤브샤브 느낌으로 먹는 건데
고기 산 같은 느낌인데?
예쁘지? 이 안에 버섯이랑 다 들어가 있어.
어.
버섯이 조금 메인인 느낌?
자기 좀 뜨거울까봐 겁난다.
아, 이거 뜨거워지려나? 이거 그리들을 처음 써봐가지고.
어, 손잡이.
지금 부어요?
그냥 붓는 건가요?
이 시판 사골이 다 간이 되어 있는 거라 대충 해도 맛있을 거야.
어.
아, 고기도 살짝 간해야겠다.
음.
뭔가 이번에 칠리를 많이 먹을 것 같아.
음.
칠리.
어. 그건 이제 그건가요? 간장?
네.
간장 와사비.
된장 와사비. 열어볼게요.
어.
하나, 둘, 셋.
오.
오.
산이 가라앉았어.
오. 다 잘 익었어.
응.
그리들에다가 처음 먹어봐가지고 설레네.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네.
버섯을 이렇게.
응, 버섯이랑 같이. 버섯은 동이고 보고함에도 나는 식재를 했어. 이야오, 너무너무 맛있겠다. 맞죠? 음!
맛있지?
음. 그래도 그렇게 막 엄청 많이 꼬질꼬질하진 않네. 어, 거꾸로 입은 거 아니에요?
응? 그런 거야?
응. 뭔가 이상하더라, 보고 있는데.
고마워.
<laughs> 웃겨.
혼자 자기 무섭진 않았어?
어제?
어.
그냥 괜찮았어.
안 괜찮았네.
그러니까 잠이 아예, 아예 그냥 안 와. 이상하게 그러더라. 자긴 나 없어도 잘 자지.
잠을 잘 자.
<laughs> 그래, 내가 자기한테 더 의존적인 성향이 강한가 봐, 그럼.
음? 바로 가고. 당장 금요일에 시간이니까.
뚜뚜루뚜 뚜뚜루뚜.
이게 있어.
어. Thank you.
응.
야, 이번 달에는 또 뭐가 있으려나. 제가 이제 곧 생일이에요. 그 사실 아직 좀 한 이 주 정도 남기는 했는데 친구들이 벌써 챙겨주기 시작해가지고 한 개, 두 개씩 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생일 선물로 받은 것도 있고 제가 불프에서 산 것도 있어요. 이거는 저랑 제일 친한 친구 탑쓰리 중 한 명인 유이가 선물해준 거. 뭐 갖고 싶냐고 물어볼 때마다 진짜 갖고 싶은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뭘 말해야 되지 하다가 며칠 전에 장바구니에 담아놨던 신발이 생각나가지고 세 개나 돼요. 거의 지네인간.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것 중에 아무거나 해달라고 했는데 요렇게나 많이 사줄 줄이야. 첫 번째는 끈이 사선으로 들어간 아이보리색 구두. 구두? 음, 예요. 제가 여기 신발이 몇 개 있거든요. 근데 신어보니까 다 괜찮더라고요. 어, 예쁜 것 같아. 이 사선으로 들어간 것도 너무 마음에 든다. 맞죠? 자, 다음은 브라운색 로퍼예요. 지금 이 브랜드가 블랙 프라이데이를 해가지고 원래 가격보다 훨씬 더 싸게 팔았거든요. 마음에 든다. Good, good, good. 자켓에도 어울리고 원피스에도 어울릴 것 같은. 음, 오. 이야! 앞코가 이렇게, 이렇게 눌린 것 같은 모양. 이야, 마음에 든다. 다 편하잖아. 이거 선물해준 친구가 저랑은 거의 한 열여섯? 열일곱 이때쯤 만났으니까 한 십 년이 넘은 친구거든요. 정말 고맙다. 고등학교 친구는 진짜 몇 없어서 저한테 되게 귀한데 너무 고맙구나. 다음! 이거는 동생이 미리 선물해준 거예요. 요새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이게 하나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까봐, 까봐.
요렇게 버클 장식이 앞에 있고 옆에 보면 원단이 살짝 달라요. 여기는 양털, 여기는 살짝 스웨이드? 잠깐만, 이거 머리를 그 냅다 이렇게 그냥 넣는 거야?
어?
이건가 봐. 이거 맞지? <laughs> 이건가 봐요.
귀여운데?
그 코트나 자켓 같은 거 막 그 모자 안 달려서 추워, 춥잖아. 그때 이제 이거를 이렇게 접어가지고 가방에 넣고 다니는 거야.
음, 맞아.
아, 너무 추워. 그러면 쏙 해서 샤.
응,
이 은근한 버클 장식이 또 포인트가 돼주네. 그지?
응. 나 안에 뭐 까끌까끌한 건 없어? 뭐 편해?
전혀. 어, 완전 편해.
그리고 동생이 이것도 사줬어요. 초콜릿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건데 킨더부에노. 맛있다고 한마디 했는데 다음날 눈 떠보니 얘가 이렇게 박스로 와 있었어. 잘 먹을게.
응.
평생에 걸쳐 먹을게.
알았어.
저 이거 한 이 주 넘게 기다려서 받은 거거든요. 얼마나 먹고 싶었던지. 보라카이 가면은 되게 유명한 발리에게 아니라는 바나나칩 있어요. 저거 신발을 선물해준 유일한 친구가 거기 여행을 다녀오면서 저한테 기념품으로 선물을 해줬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참지 못하고 그 보라카이에 있는 거를 직구를 했습니다. 열어보면 이게 일반 바나나랑 다르게 굉장히 얇아요. 진짜 일반 바나나칩이랑 다르게 엄청나게 얇아요. 그래서 먹어보면 음? 제가 특히 좋아하는 세계 음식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중에 랭킹 탑 텐 안에 드는 녀석.
어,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지?
응.
먹으면 계속 계속 들어가요. 음. 여기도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를 하더라고요. 다른 건 그닥 끌리는 게 없어서 김 선생님 목도리 하나 샀어요. 근데 선물로 주려고 샀는데 제가 뜯어버렸네요. 이따가 다시 포장해놔야지. 짜라란. 그레이 컬러의 머플러입니다. 여기 이렇게 끝쪽에 포인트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예쁘죠? 에? 어두워져 버렸네? 지금 구름이 막 몰려들어가지고 좀 어두워져 버렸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예쁘다. 안 까본 것처럼 싸놔야지. 마지막! 요거는 근데 이미 뜯어버린 거예요. 핸드폰 케이스인데 저는 그 하드 케이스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하드 케이스는 뭔가 그 손에 닿는 차가운 딱딱한 그런 느낌도 싫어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젤리 케이스를 사봤습니다. 너무 바꾸고 싶어서 오자마자 바로 뜯어봤어요. 요거는 검정 색깔 이렇게 쪼글쪼글한 무늬의 케이스고 요즘 감성의 실버 케이스입니다. 말랑말랑해요. 여기 렌즈 보호 케이스를 실버로 맞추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하하. 써보고 있는 척 해야지. 음. 시크해 보이는데? 오늘 택배깡은 끝입니다.